도 같이 밀어요.
East로.
같이 밀어요. 엠지 꼬리야 여기.
네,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서포틀 south east 물다리 건너. South east 물다리. 그럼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지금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우리 에스이 물다리 쪽으로 갈 거야, 여러분. 에스이로 쭉 와.
저희 옵차랑 음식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핑해요 디마.
킹 헤드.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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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walking walking walking. Foot up 깨 foot up. 옵차 켜 옵차 켜.
한 스크린이요. 반 스크린.
네, East walking. 디피에스들 나봐. 지금 north로 얕게. 여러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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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얕게. 오, 사, 삼, 이, 일. Nice nice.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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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Defense ready, defense ready. 웨이 웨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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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프리로 내려. 프리로 그거다. 프리로 브롤이다. 웨이 웨이 여러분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south east로 꼬리 해줄게. South east 물다리. 여러분 물다리로 와. 물다리로 와. 앞에 있는 사람들 땡겨줘. 물다리로 물다리로 와. 물다리로 물다리로 물다리로.
South east예요 저희.
East 그럼 꼬리 들고 north west로 걸어.
물다리 들어와야 돼.
North west로 걸어. North west. 여러분 지금 north east 약게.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 약게. 디탱들 디탱들 디탱들. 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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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에스이 컴 에스이 컴 에스이. 프리로 우리한테 머리 돌린다. 물다리 건널게. 여러분 물다리 뒤에 heal up 해줘. 뒤에 heal up 해줘. 뒤에 heal up 해줘.
Healer들 물고 있어요. 확인.
여러분 물다리로 건너와. 물다리로 건너와.
스프린 빼요, 스프린 빼.
어 여러분 hold할게 hold할게. West로 walking. 저 안에 있는 디피에스 때려. 큐더블유 큐더블유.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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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앞에 있는 사람들 heal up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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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앞에 heal up. 여러분 south west 웨이 웨이 웨이.
박았다.
South west 할게. 오, 사, 삼, 이, 일. 얕게 나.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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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얕게. 앤 컴백 컴백 컴백. 물다리로 컴백. 물다리로 컴백. Full, full kiting 할게. Full kiting. 앞에 full 지원해주고 east로 와.
얘네 밀고 와요. 뭔데?
앞에 full 지원해주고 east로 와.
브롤 밀어요.
여러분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브롤 밀어요 계속.
East 쭉 물다리 건너갈게. 여러분 east로 와. East로 쭉 건너와. East로 쭉 건너와. East로 쭉 건너와. East로 쭉 건너와. 앞에 큐더블유 치면서 east로 east로 쭉 건너와. East로 east로 inside brawl 쳐주고 여러분 east east에서 hold hold hold. 우리 오 초 뒤에 여러분 웨이 웨이 엔더블유로 디피에스 walking walking walking.
상대 engage 턴도 뺐어요.
North 약게. 오, 사, 삼, 이, 일. North 약게 north 약게 north 약게 north 약게. 앤 컴백 컴백. 디펜스 집중해.
브롤드 south에서 밀고 옵니다.
여러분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에스더블유에서.
South east south east로 와. 물거리 쭉 건너와. 앞에 heal up 해주고 south east 쭉 건너와. South east 쭉 건너와. South 쭉 건너와. 디텐들 앞에 heal up 해줘. 웨이 웨이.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안에 저 잡아야 돼요.
아니 큐 쳐 큐 쳐 안에 들어온 거 큐 쳐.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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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애들 안 들어오고 있다, 아직.
얘네 몇 렙이야? 웨이 웨이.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얘네 구레벨.
여러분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웨이. 앞에 heal up 해줘. 앞에 heal up 해줘. 큐더블유 쳐. 안에 디펜 들어온 디탱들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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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여러분 지금 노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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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노스 약해. 오, 사, 삼, 이, 일. 노스 약해 노스 약해 노스 약해. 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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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애들 engage 박으려 온다.
Kiting 준비. 웨이 웨이.
얘네 밀고 옵니다.
여러분 우리 hit and run이야.
Engage.
브롤드도 이제 원밤인 거죠? 원밤.
여기 여기.
Longbow 따로 앞에 heal up 해줘.
음. 얘네 brawl들 들어와요.
Demon 직군들 여러분 south east로 와. 지금 에스이 에스이 blob 있다. 여러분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쭉 와. 여러분 north east로 갈게. North east로 north east로. South 체크 좀 해줘.
네, 제가 보고 있어요.
상대 건넜어요.
여러분 north east로 와. North로 north로 쭉 왕관 쭉 따라와. South blob 뭐야 거야?
South에 딱히 뭐 안 보입니다. Blob 지금 없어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north로 north로 north로. Choke 내준 거 아쉬운데 이러면. 그럼 north로 쭉.
얘네 거의 mount up 했어요.
뒤에 물리지 말고 쭉 와. 뒤에 물리지 말고 쭉 와. 여러분 north로 와. 너 손 안 볼 거야.
Brawl brawl mount up해서 east로 돌아요.
어, north로 쭉 와. 여러분 north west 물다리까지 갈 거야. 신발 키고 땡길 사람들 땡겨줘. North west로 쭉 와. North west로 쭉 와. 여러분 north west로. North west로 쭉 와. North west로. North west로. 여러분 south west 물다리 건너. 앞에 디텐들 쭉 땡겨줘. 얘 open beetle 있다 여러분. South west로. 여러분 우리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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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얘네 리기어 빠르거든요.
얘네 팔 레벨.
오케이. 얘네 one clap brawl인 거지? 여러분 큐더블유
Clap이 따로 있어요.
네, clap 따로 있어요.
큐더블유. 여러분 지금 east 약게 오, 사, 삼, 이, 일. East 약게 east 약게. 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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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디펜스 여기 앞에 축 골라주고 south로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여러분 come south. 여러분 hold 할게.
상대 박았.
Choke 내주지 마.
engage 쳤어요.
여러분 heal up 해줘. 앞에 heal up 해줘. 앞에 heal up 해주고 큐더블유 쳐.
달아났어.
밀리지 마 밀리지 마.
Demon demon 해놨어.
큐더블유 쳐줘. 웨이 웨이 웨이. 쫄지 마 쫄지 마. 여러분 앞에 demon 켜줄 준비하고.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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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큐더블유 쳐. 그냥 큐더블유 쳐. 이인님 heal up 해주고 큐더블유 쳐. 여러분 지금 드론 디탱 하나 삼, 이, 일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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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Nice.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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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딜 집중 해줘 여러분.
얘 살짝 밀어요.
서브 south로. 웨이 웨이 웨이. Hold 할 거야 hold 할 거야.
앞라인 brawl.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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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너 heal up 해줘.
상대 박았어요, 박았어요.
Engage 박았어요.
여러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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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앞에 막았어요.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밀레님 밀레님이 heal up 했어. 웨이 웨이 웨이. 디피에스들 step up 잠깐 앞으로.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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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North east 약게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 약게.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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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Defense ready defense ready. Defense now defense now defense now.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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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Come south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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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outh west
Engage 안 빠졌어요 아직.
빠지셔야 돼요.
come south west.
얘네 engage turn도 돌아요 이제.
빠져야 돼요.
이거 fake야. Come south west come south west.
North engage 바뀌었다.
노스 바뀌었다.
앞에 박히지 마.
노스 노스 바뀌었어요.
디펜드 디텐 디펜스를 들어가지 마. 브롤드 들어가지 마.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왜 왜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야, 안에 들어왔다. 지붕에.
어 이런 큐 쳐 큐 쳐. 여러분 지금 north 약게 오, 사, 삼, 이, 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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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우리 south free로 하나 돌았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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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Demon 켜줄 준비 demon 켜줄 준비 demon 켜줄 준비.
상대 박았어요, 박았어요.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Demon 켜줘 demon 켜줘 demon 켜줘.
Demon 돌리는 중.
Come south.
Demon 돌리는 중. Demon 돌리는 중.
상대 들어와요, 들어와요.
여러분 come south. 여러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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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North east로 walking north east로 walking.
아이고.
North east 깊게 들어와. North east 깊게 north east 깊게. Defense 쭉 들어와. Run them over run them over. three second full delay full delay. North east 깊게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 now north east now north east now.
얘네 engage turn 같이 돌아요.
And come run them over run them over run them over run them over
넘어오셔야 돼요. 넘어오셔야 돼요.
Southwest에 돌 많아요. 노스 땡겨야 돼요.
Run them over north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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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them over north east.
넘어오셔야 돼요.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Hold hold hold. Come east and hold hold hold. 뒤에 있는 거 큐더블유 쳐. 뒤에 있는 거 큐더블유 쳐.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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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네, 다시 빼는 중.
큐더블유 뒤에 있는 애들 쳐줘. 뒤에 있는 애들 쳐줘. 웨이 웨이 웨이. 여러분 지금 south west 약게 오, 사, 삼, 이, 일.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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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얕게.
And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Kiting 할게요, 여러분. Come east, come east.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여러분, south로 와. 갈리지 말고 south로 와. South로 와, 여러분. South로.
South로 south north.
South야, 여러분. 나봐, 나봐. 앞에 heal up 해주고 뭉치, 뭉쳐있어. 여러분, south로 와. 앞에 주디 heal up 해줘, 주디 heal up 해줘. 디펜 준비. Wait, wait. Defense now, defense now, defense now. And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바하님 heal up 해줘, 바하님 heal up 해줘. Come south, come south. 여러분, 지금 나봐. 지금 north east 약게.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 약게, north east 약게. And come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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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outh. 여러분, come south 물다리까지 쭉 당겨줘. 여러분, 앞에 heal up 해주고 south로 와, south로 와. 앞에 heal up 해주고 south로 와. South로 쭉쭉쭉 south west로, south west로. 달리지 말고 south west로 와, 여러분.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여러분, south west로. 앞에 heal up 해주고 south west로. 캐리어 지금 healer들 찾아줘. South west로, south west로 여러분, south west, south west. Turn 안 보고 물다리까지 쭉 지나갈게.
Engage 박으려 한다.
물다리까지 쭉 지나갈게.
이거 아니고.
앞에 heal up 해주면서 쭉 넘어와, 여러분. 디피에스들 뒤도 보지 말고 빼고 west로, west로. 여러분, 물다리로 와, 물다리로.
상대 engage 파티 east에 있어요.
물다리로. 오케이, 여러분, 물다리로, 물다리로. 턴 보지 말고 물다리로 와. 물다리로 앞에 heal up 해줘.
빼셔야 돼요.
여러분, 버리지 마. 앞에 버리지 마.
빼셔야 돼요.
앞에 버리지 마. Heal up 해주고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로 여러분, 웨스트로. 웨스트로 지금 inside 오, 사, 삼, 이, 일. Inside now, inside, inside now, inside now. And come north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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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north west.
상대도 박았어요.
Delay, delay, delay 해줘.
파이팅 할게요, 저희.
디펜들 choke 지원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앞에 버리면 안 돼요, 저희.
엔더블유로, 엔더블유로 여러분, 엔더블유로. 엔더블유 지금 디펜 준비. 엔더블유 heal up 해줘. 엔더블유 heal up.
안에 들어왔어요. 애들.
엔더블유 heal up 해줘. 여러분, north로 한 번 더 갈게. North로 한 번 더 갈게. Choke로. North 한 번 choke 더.
저만 있어야 할게요.
여러분, north로 와, north로 와. 지금 another 왔다. North로 버티면 돼, 버티면 돼. 여러분, north로 와. North로 쭉 와, north로 쭉 와. North로 쭉, north로 쭉, north로 쭉. North로 쭉 와줘, 여러분. North로 턴 안 볼 거야. North로 쭉 와줘. Heal up하면서 쭉 와. 밀리님 heal up 좀 해줘. 밀 밀리님 heal up. 밀리님 heal up. 여러분, 지금 노스 약게. 오, 사, 삼, 이, 일. 노스 약게, 노스 약게. And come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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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north.
Engage 한번 털었어.
여러분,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Choke 통과해줘.
지금 아길라 십구 레벨 오고 있어요.
Choke 통과해줘. 가드론 깔아주고.
아길라 십구 레벨.
여러분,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North east로. Choke choke해. Choke 통과해. Choke 통과해. Choke 통과해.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Wait. Wait. Hold 할게. Hold 할게. 큐더블유 쳐봐. 큐더블유 쳐봐. 큐더블유 쳐봐, 여러분. 큐더블유 지금 inside 들어온 게 오, 사, 삼, 이, 일.
애들 한 번 더 들어온다. 애들 한 번 더 들어온다. 얘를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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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now. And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마무리해주고 south로 와. 마무리해주고 south로 와. Come south, come south. 여러분, 쭉 당길 거야. 쭉 south, south로, south로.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제만 있어요.
여러분, 힘든 거 알아. 쭉 와, 쭉 와줘, 쭉 와줘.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쭉 와, south로 쭉 와. 여러분, south east로 갈게. South east로. South west 아길로 왔다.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여러분, 지금 들어온 인페스 하나.
아길라 한 스크린.
삼, 이, 일. Inside. 인페스, 인페스, 인페스. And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아길라 west에 있다. 아길라 west에 있다, 여러분. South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아길라 south west 돈다.
East로.
우리
디펜스 준비하고 east로 쭉 당겨.
우측으로 돈다.
East로 쭉 당겨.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여러분, east로 쭉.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쭉 와. North east 쭉 와. 지금 앞에 박힌다. Wait. Wait, wait, wait.
아길라 우리 한 발, 우리 한 발.
아길라 위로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길라 위로 갔어요.
뺐어요.
Wait, wait, wait.
아길라 위로.
여러분, north로 와. 리기 언제 와요?
얘 턴 썼어요, 아길라.
리기 어디야?
리기어 어디야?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얘네 딴 데, 딴 데, 딴 데 봐요?
sanghyun님 mount up하고 상황 좀 봐주세요.
네.
아, 빡세다.
아, brawl 너무 빡세다.
지금 이쪽에서 south east가 엠지유고 여기 위쪽이 아길라입니다. 지금 여기 아니고 여기 나무 건너예요.
얘네 엠지유 몇 렙인가요? 여러분 mount up.
잠시만요. 엠지유 구 레벨. 근데 지금 엠지유가 밀고 있어요.
여러분 엔더블유 엠지오 밀고 있다고요?
네네.
여러분 엔더블유로
지금 계속 계속 밀고 있어요. 아길라 아길라 꼬리 여기 choke 밑 아직 안 건넜어요.
물다리 쪽으로 가죠.
네네.
오케이, 여러분 south로 와.
여기서 여기서 turning, 여기서 turning.
South.
아길라 턴 뺐어요 여기서.
오케이, 여러분 south로 와. 물다리 안 건너나요?
지금 이제 건너요 아길라가.
오케이, 여러분 south west로.
엠지유는 거기 따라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south south west로.
아니다, 엠지유 여기서 holding, 칼핑에서 holding, 칼핑에서 hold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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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
얘네 mount up. 일 부만 mount up이에요.
Mount 하겠다고?
일 부만. 다시 south로 내려옵니다. 고개 틀었어요 south.
그럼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로 walking. 여러분 왜 지금 노스 왜 왜 왜 컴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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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큐더블유 쳐봐. 큐더블유 큐더블유. 여러분 지금 north east 할게. 오, 사, 삼, 이, 일.
아길라 노스 한 스크린 반 넘어 있어요.
어.
내려옵니다. 우리 쪽, 우리 쪽 안 봐요 아직.
네네네. 여러분 큐더블유 큐더블유.
우리 다 아래로 내려야 돼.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여러분 이거 engage 이 파티 합쳐줘요.
둘이 대치 중 위쪽에서.
여러분 south로.
한 스크린 위에서 대치 중이에요.
네, 여러분 south. 여러분 왕관 나 왕관 봐줘.
아길라 다시 choke 안으로 들어가요.
왕관, 왕관.
여러분 south로 south로.
제이유는 따라갑니다.
우리 아길라 봐야 돼. 여러분 mount up.
아길라 stunning에서 앞에서 engage.
여러분 west로.
사웨 another.
이거 파인애플 피자 왔나 본데? 컵 붙었다. 여러분 이거 regroup 하자.
아길라 꼬리 여기입니다.
Regroup부터 하자. 이거 이거 리기 하신 분들 빨리 좀 와주세요. 에스이로 와줘 여러분. 나 ping에 있어. 에스이로. 이거 파인애플 피자 다시 왔어요. <coughs> 첫 fight이신 분들 food 육 분이에요?
네, 지금 육 분.
네, 푸드워시 육 분, 이제 오 분.
네, 맞아요. 옵차는 가능한데 푸드가 전 주워놓은 거 있어서 가능하게.
그 여러분 에스이로 와봐. 에스이로.
이현우는 대한민국에서 활동 중인 웹화보 모델 겸 인터넷 방송인이다. 이천 년 십이월 일일생, 키 백칠십 센티미터, 올해 나이 이십삼 세인 그녀는 고향은 부산이지만 어린 시절 경기도로 올라왔으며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공부하기 싫은 마음에 학교를 가지 않아 학사 경고를 받았다고 한다.
여러분, 이거 컨텐츠 보려면 빨리 알백 가자. 여러분, 에스이로, 에스이로 지금 이 파티 분들 조인하시고 healer분들 일 파티 healer분들 조인하세요.
이천이십일 년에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모델 섭외 연락을
이거 혼란 안 뜨게, 혼란 안 뜨게 spread에서 알백 할게요. 네, 알백 할게요, 이거.
음, 혼란, 혼란 일 분이에요. 대마.
추봉 풀고 알백 할게.
받았고
그럼 그냥
가능한 사람 먼저 해요.
자신 있고 신체 부위는
대기하겠습니다.
지금, 이- 지금 월봄에 몇 명이에요, 인원?
바스트와 힙, 그리고 허리를 보이며 이상형은 무뚝뚝하지만 속은 여린 남자라고 한다.
지금
노출에 대한 큰 거부감이 없었을
네 명.
이 파티 다섯.
뿐더러 흥미가 생겨 모델 일을 시작했다고.
오케이.